핫도그는 밥 드신 다음에. 내일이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일요일이네? 울지 마. 너 울면 속상해.
네.
축구할 때 눈물 많이 나? 경기 지면?
네.
억울해서 아니면 아쉬워서?
억울해서.
좀 억울하게 지면 눈물 나지. 차라리 우리가 진짜 못해가지고 깨끗하게 졌으면 눈물 안 나는데, 그지?
아이리그 때 승인이랑 저랑 둘이서만 졌는데 웃었어요.
음, 음, 왜?
졌는데 그냥 기분 그 상대가 이상 그 막 잡아당기고 이상한 거에서 그 마지막에 그 부모님한테 인사할 때 그 말한 그 인사할 때 저희끼리 뭐 말하다가 인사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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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너무?
네, 상대가 웃기겠어요.
음. 근데 현진아, 네가 축구하다가 너무 속상한 일이 많아서 하기 싫으면
네, 네, 네,
하기 싫은 순간부터 한 달만 더 하, 하고 그만둬도 돼.
네.
응? 그만둘래?
아니요?
아직은 그런 마음 없어?
네.
그럼 주 오 회 할래?
아니요?
<laughs> 그런 마음도 없어?
그건 너무 힘들어요.
아, 힘들어?
네.
대신에 실력이 엄청 좋아질 텐데?
실력은 느는데 힘들잖아요. 너무.
그래? 한번 해본 다음에 생각할까?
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.
근데 힘든 만큼 만약에 네가 대회 나갔을 때 막 슛을 잘 넣어. 어차피 맨 앞에 섰잖아.
네, 네.
그럼 네가 더 재밌지 않을까?
그런가?
한번 해볼까? 한 달만? 한 달만 해보고 다시 주 삼 회 바꿀까?
괜찮을 것 같은데.
응?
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아이도 괜찮을 것 같다고?
네.
요즘 별로 힘든 일 없잖아. <laughs> 아니면 방학 때만?
방학 때? 방학 때는 생각해볼게요.
방학 때는 학교 안 가니까.
네.
아니면 근데 방학 때는 축구 쉬자.
왜요?
할머니 집에 가 있자.
싫어요.
너무 공부를 안 하니까. 방학 때라도 학원에서 공부는 해야지.
아니요. 아니에요.
방학 외에
방학 외에?
외, 저 방학 뺀 다, 방학을 뺀 나머지 시간에 축구 열심히 하고,
아니요, 괜찮을 것 같아요.
방학 땐 공부하고.
괜찮을 것 같아요.
근데 축구 한번 쉬어.
네.
그러면 다시 음악
그러니까 안 쉴래요.
응? 음, 주 이, 이 회로 바꿀까?
아니요, 괜찮, 그건 더 싫어요.
왜?
삼 회. 삼 회가 제일 적당해요.
주 삼 회, 주 오 회, 주 칠 회 있대.
삼 회.
삼 회? 한 달만 오 회 해볼까?
네. 괜찮을 것 같아요.
야, 채호랑 정우는 너랑 너보다 키가 훨씬 더 작고 말랐는데도 주 오 회 하는데?
음.
그럼 너도 할 수 있지? 왜?
너무 힘들어. 제발. 제가 하고.
그러니까 힘든지 아닌지 한번 해보고.
아니요, 괜찮아요.
음, 그래, 아직 그럴 만한 의욕은 없구나. 그래, 주 오 회는 엄마도 힘들 것 같아.
그러니까 안 할래요.
그래, 하지 마.
네, 좋은 생각이에요.
음.
너무 힘들 것 같아요.
뭐라고?